예, 안녕하십니까, 유성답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뒤에 이렇게 짐 보이시죠? 오늘 날짜가 이십구일, 십이월 이십구일 점심 열두 시경입니다. 열두 시경. 오늘 넘어가는 새벽에 영하 십 도, 십이 도까지 떨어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극동계 캠핑 일 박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살아서 만나요. 와, 대박. 예, 캠핑장 지금 도착을 했는데, 어, 지금 다 장박 캠퍼들 다 쳐져 있는 거예요. 지금 이제 한 달, 두 달 겨울 동계 장박 있잖아요. <gasps> 장난 아니에요. 지금 꽉 찼어, 꽉 찼어. 파쇄석은 꽉 찼어요. 자리가 없어요, 없어. 여기 지금 잔디밭 사이트 말고는 지금 자리가 없는 상황이에요. 와, 이렇게 많어? 자, 보세요. 꽉 찼어요, 꽉 찼어. 와, 어디다 치냐? 큰일 났네. 어디다 치지? 큰일 났습니다. 칠 데가 없어요, 칠 데가. 우와. 안녕하세요.
오셨어요?
예, 예.
어디가 좋으세요?
파쇄석은 하나도 없네요.
ODC 바이저원W. 지금 ODC 바이저원W 쉘터 제가 처음 쳐보는 겁니다. 처음. 근데 이게 삐딱하네. 삐딱해. 아, 다음엔 잘 칠 수 있겠지. 뭔가 아니야. 하지만 어차피 일 박이야. 춥지만 않으면 되죠. 그죠? 어차피 오늘 한판데 춥지만 않으면 되니까 한번 버텨보겠습니다. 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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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빨리 해야 돼. 눈. 어. 푹신푹신하게 푹신푹신하게 자야 되니까 뭐 없어. 무슨, 저는 그런 거 없어요. 그냥 그냥 자는 거야. 그냥 야생. 네? 야생으로 자는 겁니다. 야생. 야생. 연기를 없애는 거예요. 원터치. 아, 밖에 눈 많이 와요 지금. 텐트 다 치고 나니까 눈 내리고 있어. 아, 큰일났다. 이거 다 얼, 얼마인지 큰일났네 내일. 아, 일단 집 구경. 집 구경 이렇습니다. 난로 하나 놓고 딱 솔캠용, 혼자 즐기는 솔캠용. 이제 여기서 들어가 잘 겁니다. 이따가는 이 안에 침낭 있고 전기장판 깔아놓고 이렇게 있습니다. 아, 운치는 있는데, 아, 지금 장박 캠퍼들이 이렇게 다 쳐놓고 간 겁니다. 이제 자기네들 이제 오고 싶을 때 오는 거죠. 이제 동계캠핑 같은 경우는 짐이 많다 보니까 아, 요렇게 장박들 딱 쳐놓고 오고 싶을 때 오는 겁니다. 한 두 달씩 이렇게 장박들 쳐놓는 거죠. 쭉 있어요, 쭉. 어, 저기 검은색 텐트 살아서 나갈 수 있을까 모르겠어. 하루 만에 완전 사람이 완전 맛이 갔어요. 맛이 갔어. 아, 철수하기 전에 네, 캠핑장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입이 다 얼었어 지금. 말을 못할 것 같아요 지금. 오늘 십이월 삼십일 어저께 와서 일 박 이제 동계 캠핑하고 새벽에 영하 십이 도까지 떨어졌어요. 영하 십이 도까지. 아, 너무 추워요, 너무 추워. 지금 다들 이렇게 장박 텐트 쳐놓고 이렇게 장박 텐트 쳐놓으신 분들입니다. 오고 싶을 때 오시고, 여기 캠핑장은 이렇게 장박들을 많이 쳐놓으세요. 이제 불 떼고 가시고 이렇게들 해놓고 몸만 왔다 갔다 하시는 거죠. 이제 한 두 달, 석 달 이렇게 장박하시는 것 같아요. 거기서 이제 동계 캠핑은 제가 있던 자리에 지금 철수했죠. 동계 캠핑은 짐이 많아서 이렇게 장박을 해놓고 다 집기류 이렇게 안에 넣어놓고 어, 몸만 왔다 갔다 하시면 그것도 또 하나의 또 재미입니다. 대신에 이제 관리가 중요하겠죠. 관리가 잘 안되면 또 텐트도 망가지고 하니까. 예, 저렇게 방수포 씌워 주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. 장박을 하실 때는 예, 저렇게 방수포 씌워 놓고 관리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아, 근데 너무 따닥따닥 붙였다. 입이 완전히 얼어버렸네. 아, 카라반도 죽이고 좋다. 자, 일 박 이 일 어, 별아래 캠핑장에서 어, 영하 십 도에 극동계하고 아, 살아서 집으로 복귀합니다. 가야지. 아, 내 차 타고 간다. 가야지. 갑니다. 살아서 가야 집에 가서 빨리 샤워하고 싶어. 아, 안녕.